안녕하세요. 강남정상부동산티비입니다. 대한민국 문화와 산업의 중심, 강남대로, 그 강남대로 중에서도 중심에 있는 하이엔드 오피스텔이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오늘 찾아온 곳, 루카 팔삼일입니다.
루카 팔삼일은 서울시 강남구 역삼동에 위치하고 지하 칠 층부터 지상 이십구 층까지 무려 삼백삼십칠 실, 강남 최대 규모의 하이엔드 오피스텔입니다. 디에이치, 힐스테이트를 잇는 현대 엔지니어링이 최초로 선보이는 하이엔드 브랜드인데요. 업무와 주거, 휴식을 모두 고려한 레이어드 하우스라는 개념을 제시한다고 해서 관심이 초집중되고 있습니다. 강남 중심 업무지구 강남대로에 위치하고 강남역 도보 오 분 거리로 최고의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강남의 핵심 입지. 그렇다면 내부는 어떨까요? 지금부터 강남정상부동산티비가 촬영한 내부 영상 함께 하시겠습니다. 전용 면적 이십일 점 칠 평의 칠십일 씨 타입입니다. 화이트톤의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설계가 보이는 현관입니다. 천장이 무려 이 점 구 미터로 이 점 사 미터대의 일반 아파트와 비교했을 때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신발장 수납 공간도 그와 비례해 엄청나죠? 조명이 들어오게 설계되어 고급스러움도 더했습니다. 현관에 들어오면 마주하는 풍경인데요. 정말 호텔에 온 듯한 럭셔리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집의 구조가 한눈에 딱 들어오시죠? 불필요한 동선이 전혀 보이지 않는 최고의 공간감입니다. 닫혀있던 문 궁금하실까봐 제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은 화장실과 욕실입니다. 루카 팔삼일 내부 설계의 트레이드마크라고 할 수 있는 아치 디자인과 대리석 세면대, 타일까지 디자인이 너무 훌륭합니다. 공간 분리로 왼쪽은 욕실, 욕조와 수전 매립형으로 깔끔하게 보이고요. 수전은 명품 브랜드 콜러로 시공된다고 합니다. 오른쪽은 화장실입니다. 정말 말 그대로 호텔식 구성이죠. niche wall, 수납 공간까지 공간을 극대화한 디테일이 보입니다. 다시 거실입니다. 이 점 구 미터의 천장고로 개방감이 엄청나고 바닥도 아주 고급스럽게 시공되었습니다. 루카 팔삼일의 트레이드마크 아치, 여기도 보이는데요. 이곳은 뭘까요? 루카 팔삼일의 시그니처 가구라고 합니다. 윈도우 시트 무상 제공입니다. 수납 공간도 확보되어 있습니다. 저기서 창밖 바라보면서 커피 한 잔, 와, 정말 최고의 여유가 되겠네요. 깔끔한 화이트톤의 주방입니다. 아일랜드 식탁과 조명까지 고급스러움이 돋보입니다.
상판의 콘센트 빌트인입니다. 식기세척기, 개수대에 정수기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뒤쪽엔 스메그 인덕션, 이탈리아 브랜드입니다. 오븐, 후드, 냉장고도 빌트인입니다. 현재 문을 다 열지 못한 상태인데요. 수납 공간 빈틈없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주 넉넉하죠? 콘센트도 상판과 주방 상단에 편리하게 설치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주방에 베란다로 설치되어 있는 공간이 보이는데요. 환기, 수납 등 다양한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조명까지 카텔라니 앤 스미스, 이탈리아 명품 브랜드로 설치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잠깐 루카 팔삼일에 설치되는 프리미엄 브랜드 소개하겠습니다. 엘마, 레아, 콜러, 제시, 브라짜, 아르테미데, 카텔라니 앤 스미스, 스메그 등 명품 브랜드로 집안 곳곳이 고급스럽게 시공된다고 합니다. 천장을 보시면 곳곳에 다양한 조명들이 세심하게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화장실을 지나서 가장 안쪽에 두 개의 문이 보이는데요. 오른쪽 문을 열면 메인 룸입니다. 넓은 공간에 저는 개인적으로 창이 제일 먼저 눈에 들어왔습니다. 메인 룸도 천장, 벽 등 공간 곳곳에 세심한 디테일이 돋보입니다. 생각보다 넓은 공간감의 메인 룸인데요. 테이블을 설치하고도 충분히 여유 있는 공간을 보시면 확실히 넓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엔 다른 방입니다. 문을 열면 수납 공간과 여기도 아치벽이 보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제일 왼쪽에 보이는 드레스 공간. 와, 디자인 정말 멋집니다. 멋진 조명과 넓은 공간까지 확실하죠? 반대편에도 넓은 드레스 공간, 에어드레서도 빌트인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손이 닿지 않아서 다 열지 못했는데 수납 공간 여유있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자, 이 공간 뭔지 궁금했는데요. 커튼을 열면 윈도우 시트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 전용 방인 줄 알았는데 윈도우 시트 공간으로 활용하기 따라 또 다른 방으로 사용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윈도우 시트 벽과 하부에도 수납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한쪽에 문이 하나 보이는데요. 이곳에는 세탁기와 건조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를 위한 모든 것이 한 공간에 모여 있어서 동선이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가끔 여러 오피스텔을 보다 보면 특이한 동선에 개성 있는 집들도 보이는데요. 사실 생활하기에 편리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루카 팔삼일의 유닛은 모든 공간이 직관적으로 펼쳐져 있어서 동선 낭비 없이 실거주에 굉장히 편리하게 설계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루카 팔삼일이 새롭게 제시했다는 개념인 레이어드 하우스. 이제 어떤 의미인지 확실히 알 것 같네요. 루카 팔삼일은 대한민국 산업과 문화의 중심, 강남구에서도 핵심 요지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이 강남대로가 고급 주거 지역으로도 확장되고 있기 때문에 공시지가 자체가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이천십구 년 이후 공급된 하이엔드 상품들 중 최상급의 공시지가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가장 높은 수준임에도 불구하고 평균 전용 평당가는 비교적 낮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합리적인 분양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대지 면적 약 구백오십 평에 지하 칠 층부터 지상 이십구 층까지 총 삼백삼십칠 실, 하이엔드 오피스텔 중 최대 규모이기 때문에 희소 가치가 높습니다. 이 밖에 rooftop infinity pool, 호텔을 연상케 하는 로비와 피트니스 센터, 컨시어지도 말 그대로 호텔에 사는 듯한 서비스를 누릴 수 있습니다. 전문 컨시어지 서비스의 플랫폼을 활용하여 전용 앱을 통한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조식, 하우스키핑 등의 호텔식 서비스, 펫 케어, 방문 세차, 세탁 등 주거 서비스 등 하나하나 열거하기 어려울 정도로 다양한 컨시어지를 누릴 수 있습니다. 조화로움을 상징하는 아치와 창과 view를 극대화하는 인테리어, 그리고 레이어드 하우스. 루카 팔삼일에 대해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시거나 안전한 현장 안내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강남정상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하겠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